네, 오늘 왜 기다렸어요?
그래서 저희가 또 아무래도 또
음.
거의 이제 여자친구 없이 저희 맨날 같이 놀거든요.
그죠. 그래도 사실 은연중에 그런 그 마음가짐들이 있어요. 내가 쟤보다 빨리 연애하겠지.
쟤보다 낫겠지.
똑같이 못하고 있는.
어.
오늘 그래서 그 결판을 내기 위해서 <laughs>
여자분들이랑 합방 한 적 없어요?
합방을 많이 하긴 하는데 이제 아무래도 방송은 방송이고 이제 그
예.
이 친구 내일 여자친구 될 수 없다.
방송 그죠. 방송은 끝나면 보통 다 바로 보내거든요. 고생했어 하고 피곤하니까 또.
여자친구가 나 오늘은 저녁에 데이트하고 싶다 하면 그날 방송하는 날이야. 그럼 할 수 있어요. 뭘 선택할 거예요?
저는
공지도 해놨어. 방송한다고.
그럼 낮에 방송 빨리 하고
시간을 바꾸면 돼. 시간을 바꾸면 돼.
낮에 방송하고 저녁에 바로.
시간을 바꾸면 아마 보내줄 거야.
아, 근데 저는 시청자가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
근데 이거는 좀 말도 안 되는 게 사실 저희한테는 회사 같은 회사 일하는
네.
아, 그죠.
건데 저희한테 이제 회사 다니지 마라 이 소리랑 똑같은 말이에요.
그죠.
그걸 다 이해해주는 여성이 첫 번째네요.
이해를 해주죠.
관심사에 뭐 외모, 학력, 취미가 맞았으면 좋겠다 이런 거 다 적으셨지만 첫 번째는 내가 하는 일을 이해해주는 여성.
네.
아, 그죠.
이게 1번이죠.
그게 제일 베스트예요. 예, 저희 직성 입장에서.
그거 안 되면 아무 의미 없는 거예요.
맞아요. 근데
그쵸, 그쵸.
아무리 예쁘고 뭐
그건 맞아요.
예.
해도.
맞아요.
많이 벌어야지 또 이제 집도 사고.
많이 벌고 있잖아요. <laughs> 내 까마리가.
<laughs>
여자 안 만나면 대체 그 돈 뭐 하고 있을까 이런 생각.
딱방맞게 딱방맞게.
잠깐만요.
어.
여성분을 소개받으시고 싶어서 그러면 오늘을 기다리신 거예요?
네.
아니면
아유.
진짜 진심입니다.
아 그래요?
진짜.
진심 아닌 것 같아요. 준성님 빼고는 두 분 진심이 아닌 것 같아요.
네.
왜냐면 프로필 작성했던 직업에 포켓몬 마스터 이거
아니,
아니 근데
장난이잖아.
진짜.
그게 진심이라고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네.
진심이면 삶이 약간 장난 같다는 느낌이 들 수 있지, 선입견 때문에.
아, 듀얼리스트의 증거가 있거든요. 예.
이게 너무나 중요한 일일지라도 그냥 여성분한테 직업이 어떻게
네.
아, 그렇죠.
되세요? 물었을 때 저 포켓몬 마스터 이러면 장난치는 것 같다
아, 그죠,
아,
이런 느낌 때문에.
그죠. 아,
듀얼리스트 유일한 그 카드 아니에요?
아, 그죠.
국가대표.
진짜 국가대표예요.
어떤 거?
아 그래요?
예.
네.
예, 어떤 거?
저도 한일전 대회 나갔는데.
그러면 약간 프로게이머 같은 건가?
아니, 프로게이머.
예, 프로게임이죠.
프로게이머. 네.
어.
아 그럼 장난 아니네.
장난 아니에요, 선생님.
예.
선생님, 저 포켓몬
저희 진짜 진지하게 있습니다, 진짜로.
예.
진짜. 네.
아 그래요?
좀 한 분야에 정점을 찍었던
네.
아 그래요?
그런 사람이에요.
여기는 이제 선수 쪽, 저는 이제 대회 기획 쪽, 한일전 대회랑 국내 대회랑.
이 친구
그럼 장난이 아니네?
아, 아니죠.
같은 경우는 포켓몬 영상으로 조회수 200만짜리 있습니다.
나름.
직업에 이렇게 포켓몬 마스터 하니까 장난치는
아, 예.
아니, 그러니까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좀 아무래도 유튜브니까 이제.
그런
아무래도.
걸 근간으로 유튜브를 했다.
네, 그런 걸 공간 유튜버예요.
예.
그렇네.
오케이, 알겠어요. 그러면
의외죠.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직업에 저렇게 써도 이제 예, 어쩔 수 없다.
의외다. 인정할 수 있네.
그러니까 장난 같지만 근데 생각해보니까 뭐 맞긴 하네? 약간 이런 느낌.
저희 진심입니다, 진짜.
<laughs> 그러면 마지막 연애 언제쯤 물어봐도 돼요?
해주세요.
저는 이제 한 3, 4년 된 것 같아요.
3, 4년?
3, 4년 됐습니다.
저도 23인가 24인가 그랬었죠.
너도 한 4,
저도 4년.
5년 된, 4년?
5년, 5년.
그러니까 방송을 제대로 시작하게 된 때가 23이니까
이게 코로나 시작되기 전에 이제 헤어졌다가 그 이후로 이제
핑계예요.
다 핑계죠, 사실.
짝방 맞고 제주도 아니고 다 했으면서 여자친구 못 만나니까 핑계지.
근데 진짜 중요한 게 있습니다.
뭐요?
얘 모솔이에요.
아, 기간을.
진짜 멋있어.
마지막 연애 난 게 언제야?
이제 시작하면 되지.
근데 가짜 연애를 했었어요.
가자.
네.
아, 의미 없는 가짜 연애. 그때 은근히 마음 주지 않았어요?
아, 딱히 그런 게 없었습니다.
아, 그래요?
뭔가 그때 전 느꼈어요. 아, 나 방송에 좀 프로인가?
여성을 좋아하는 건 맞잖아요.
네? 아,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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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여자를 좋아하는 건 맞잖아요.
그것 때문에 막, 얘는, <laughs> 아니, 예.
잠깐, 혹시 우리랑 같이 다니던 게.
아, 근데 반대로 생각해보면
어쩐지.
네.
여성을 좋아하지 않아도 모쏠이라는 건 성립 안 되잖아요. 예.
아, 남자랑이라도 만날 수 있었는데, 그렇게 치면.
만약에 그런다고 치면, 예, 그렇게 치면,
그렇게 치면.
그치, 그치, 그치죠.
하지만 나는 확실하게 이성애자다.
예. 아, 그죠. 예.
세 분이 생각했을 때 각자 누가 여기서 제일 여성을 만나기 제일 낫다고 생각해요?
어,
아, <laughs> 남자친구로서는 내가 제일 최고다.
아, 그죠.
최고죠.
그러면 아직 만남 한 적이 없는 여성에게 내가 남자친구가 되면 어떤 점이 좋다 어필한다면?
저요?
네. 어떤 점? 신체가?
아니, 그냥, 그죠.
과거가? 아, 과거가 없다.
예. A4 용지보다 깨끗하다. 아, 그죠.
그 점 말고 여자친구가 되면 뭐 어떤 점을 잘해줄 수 있다.
해본 적이 없어서 모른다.
진짜 모르겠다. 뭘,
나는 여자친구 생기면 이렇게 해줄 거야 했던 거 생각했던 거 없어요?
어?
궁금하다.
진짜 딱히 그런 생각을 잘 안 해가지고. 와, 진짜 할 게 없네.
왜 모쏠인지 알겠죠?
약간 뭐랄까, 처음이다 보니까 저를 만들어가는 과정? 뭔가?
아,
연애를 하면서 이제 저를 육성해 나가는 느낌?
그럼 여자친구가 능수능란해도 괜찮아요?
어휴, 그렇죠. <laughs> 원래 그래서 생각하던 막 그런 연애를 한다면 연상, 오히려.
아,
경리 때문에?
잘해줄 수 있다 하는 것은 제가 은근히 취미가 많았었어요. 이것저것 많이 해봤거든요. 여행도 많이 하고 영화도 많이 보고 해서 취미가 없는 분이라면 같이 뭐 몇 개 소개시켜줄 수도 있고, 취미가 많다면 더 딥하게 들어갈 수도 있고, 또 이렇게 막 만들어보고 싶은
저 또 있습니다. 맛집을 많이 알아요.
아, 맞지, 맞아.
네.
그거는 네이버 지도.
맛집을 많이 알아요.
알겠습니다.
아,
네, 맛집 많이 알고요. 음식 사진 상당히 잘 찍어요. 음식 사진 찍는
음식 사진 잘 찍는 거 말고 여자친구 사진 잘 찍어줘요.
알겠습니다. 저 연극영화 영화 이런
인물 사진 잘 찍어요.
그러니까.
실물 사진
여자 외모만 다니는 것 같아요.
맨날 이런
일만 해서? 아니, 일하고 저녁 시간 많잖아요, 사실.
네. 그냥 기본적으로 연애 경험이 없다 보니까 여자랑 얘기를 할 때 잘 못해요.
잘.
왜냐면 이 완벽하게 맞는 공통된 취미 같은 게 있으면 그런 걸 얘기는 할 수 있는데 그거 얘기하고 그 이상 뭔가 대화를 이어가거나 하는 그런 거에 대해서 능력이 좀 부족하다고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성이랑 대화하는 게 좀 힘든 것도 있고 그리고 이 둘은 잘 알겠지만 말하면 깨요 좀 사람이.
이게 이제 어떤 거냐면 만약에 좋아하는 공통 관심사가 있으면 너무 딥하게 들어가요.
아, 그래요?
꾸밀 줄 몰라요.
아,
노잼 특징인데.
노잼은 아니에요. 근데 확실한 건 노잼은 아닙니다.
정확합니다.
예.
아니야, 너.
쫀득.
저희가 여기 결혼정보회사잖아요.
예.
사실 저희는 상담을 하면 어떤 분을 제가 소개시켜 드릴 수 있을지 뭐 list up도 해서 보여드리고 뭐가 이렇게 개선되면 연애를 하기에 좀 더 편할지를
아.
음, 음,
알려드리는데 세 분은 일단 활동을 우리들끼리만 하고 있다. 이게 가장 큰 문제인데,
음,
<laughs> 예.
그쵸? 또 외부 활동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같은 방송 하시는 분들 만나기도 좀 그렇고 소개팅을 막상 했는데 이성에게 호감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겠고 취미는 많다고 하지만 다 남자들끼리 하고 있고 그럼 세 분이서 생각했을 때 아, 뭘 해야 되겠다라는 이런 여자를 만나기 위해서 우리가 뭘 해보자라는 건 아예 안 해봤어요.
음.
저희 말로는 해요.
말로 뭐해?
<laughs> 말로는 야, 오늘 가서 다 꼬시자
말로는 예.
다 포인팅하지.
이러고 헌팅하자 꼬시러 가자. 근데 막상 가면은 뭐 이렇게 가면은 사람들이 춤 잘 추거든요.
얘 춤추는 거 보고.
춤추는 거 구경하고.
내가 볼 때 뭉쳐 다니면 안 돼.
뭉쳐 다니면 안 되고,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다들 애 같아요.
뭉쳐 다니면 안 돼. 아.
음,
그냥 정확하게 말하면 이성에게 우리가 어필을 해야 되잖아요.
아, 그쵸.
화장도 안 하고 부시시한 모습도 자연스러운 나의 모습을 사랑해주는 사람을 만날 거야 이러면서 아무리 돌아다닌들 우리가 처음 봤을 때 세 분 다 외모를 본다고 했어요.
그쵸.
음,
그러면 그분도 여성도 남성을 볼 때 외모가 호감이 가야 대화가 하고 싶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지금 외모적으로 남성적으로 보이고 싶어서 뭘 하는 게 없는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는.
아, 저 하고 있습니다.
음.
뭐예요?
헬스.
헬스 하고 있어요?
아, 헬스. 네. 저는 바디 프로필도 얼마 전에 찍었습니다.
그러면 그거 인정. 근데 그건 중요해요.
일주일에 3번씩.
몸 관리해야 돼요.
좀 추구하는 게 있기 때문에 오히려 몸이 막 커지고 그런 거를 원치 않는 사람이기 때문에.
몸은 커지지 않아도 돼요.
네.
마른 남자 좋아하는 사람 좋아해요.
뭐라고?
말라도 돼요. 근데 말라도 육포 같은 남자가 있고 멸치 같은 남자가 있잖아요.
음, 음,
이 기준이 뭘로 나눠지냐면 어깨로 나눠져요.
아.
<laughs> 마른 거보다 뭐 큰 게 뭐 좋다 이런 느낌 전혀 아니고 마른 몸을 유지하더라도 건강해 보여야 한다.
아. 아.
그죠.
맞죠, 맞죠.
비실비실 돼 보이면 안
아, 그죠.
아, 맞는 말이죠.
된다. 근데 비실돼 보인다.
아, 운동 경험 있습니다.
비실이들이에요?
군대에서.
경험 있는 거 말고.
군대에서 체단실에서 아예 한다 하는데 예, 뭐랄까.
<laughs> 운동하기 싫어요. 그쪽에 취미가 안 맞아요. 한다고 한다는 거는 연애도 한다고 하잖아. 못 알아듣잖아요.
아, 그죠. 약간 그런 느낌이긴 한데.
네. 지금 만약에 여성을 만나고 싶다면 첫 번째, 그냥 일단 무작정 여성을 많이 만나보긴 해야 돼요. 그 기회를 만들어서 마른 남자 좋아하는 여자 찾겠어요.
음,
저는 저만의 스타일이 있어요. 하면 무조건 그 개체수는 늘려야 될 거 아니에요.
음.
여성을 만나고 있지 않으면서 관리는 따로 하기 싫고, 나를 원하는 여성을 찾겠다라고 하는 건 이 진짜 힘든 일이야.
말도 안 된다, 진짜 말도 안 돼. 자기 관리 되게 열심히 하시네, 그래도.
무슨 자기관리 하세요?
그냥 뭐랄까.
화장품 사고 꾸미는 거죠.
그냥 뭐, 예.
네, 여기서 말하는 자기관리는 이성에게 어필될 수 있는 자기관리.
운동, 음,
내 만족 자기관리도 지금 하는 거 중요하지만 왜 그걸 반드시 해야 되는 거 아니고 여성을 만나고 싶으니까. 스타일 좀 변신해야 될 것 같은데.
음,
둘, 둘, 둘.
아니, 셋 다 해야죠. 셋 다 해야지. 셋 다 하는데 지금 제일 잘하고 있다.
음,
아, 그러면 제일 잘하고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제가 봤을 때 비슷해요.
저는 그 꼴찌 딱밤 맞기로 했거든요.
<laughs>
음.
아, 그래요? 근데 스타일을 바꾸실 생각이 지금 없잖아요. 그렇죠?
저는 없죠.
그게 너무 튀거든요.
예, 전 없어요.
네.
저는 생각 없습니다. 저 약간 그래서 원래 꾸안꾸라고.
원래 할 생각이 없는 거 아니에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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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예.
이제 왜 모순인지 아시겠죠? 이제 왜 그런지 알겠죠?
그러니까
아니 상상선님 표정이 점점 안 좋아지셔요.
아, 근데
말할수록 점점 안 좋아지셔요.
여자들은 나보다 많이 꾸미는 것 같은 남자 부담스러워요.
음.
음.
그런 부분 때문에.
아까 제가 오기 전에 그런 말 했거든요. 나는 꾸안꾸라는 말을 제일 싫어한다고.
아, 저는 그 꾸안꾸라는 게 되게 모순 덩어리의 단어라 생각하기 때문에 <laughs> 어떻게 꾸미지 않은 척을 하면서 꾸민다는 거지?
말 한마디 한마디가 오늘.
저는
일단 본인만의 이게 생각이 진짜 탁 있으신 것 같아요.
예, 예. 전 엄청 세요, 그게 확실히.
여성들 만나면 진짜 누나 만나지 않으면 많이 쌀 것 같아요.
예.
근데
아, 전 근데 의외로, 전 근데 저를 좋아하는 만큼 남도 엄청 존중해주는 스타일이긴 해요.
아, 그래요?
제가 진짜 웬만하면 갈등 같은 거 잘 안 일어나는 스타일.
이거.
그런 점은 굉장히 그게 장점이에요.
굉장히, 예.
그 부분을 장점으로 어필하셔야 돼요.
아, 예, 그죠, 그죠.
나는 너의 취미, 너의 취향 다 존중할 수 있다.
그죠.
그래서 스타일 안 바꾸겠다?
아, 딱 만났는데 정말 마음에 들어.
아니,
근데 아, 스타일 좀 바꿨으면 좋겠다 하면 이제 그때,
근데
그래요?
그럼 승낙, 납득.
깔끔하게 꼴찌.
아,
네, 꼴찌.
꼴찌
군대 포함해서.
아,
1등부터 그럼 할까요? 1등부터?
1등은 진짜 군대가 진짜 아쉬운데 준성이 1등이에요. 아니,
제일, 그러니까 이게 기준이 매칭이 잘 될 것 같은 사람인 거죠.
여성분들 수락이 많이 나올 기준.
그런.
꼴찌, 꼴찌. 꼴찌. 네, 꼴찌.
꼴찌?
꼴찌?
솔직하게 말씀해 주세요.
진짜 아프기 때문에.
근데 하지만 나아질 수 있다.
아,
그렇죠.
안 그렇죠?
충분히 매칭 가능성이 있는 거잖아요. 이 중에 가장 없을 뿐인
아, 있죠, 있죠.
그렇죠, 그렇죠.
거지.
딱 보면 여기서 만나요?
아, 딱 여기서 맞을까요?
맞아요.
아, 궁금해가지고.
지금 저희 진짜 진심으로 하거든요.
네.
아, 진짜요?
저희에게 딱밤은 살인이에요, 진짜.
아, 진짜? 어머머.
선생님도 한 대.
아니, 아니, 난 안 돼.
아, 지나갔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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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자, 되시고요.
아! 그럴 것 아니, 망했는데?
아, 근데 결국에 그 매칭률 기준이죠.
네. 매칭률 기준 맞아요.
아, 잘못했어.
예. 제가 생각하는 매칭률 기준. 막상 실제로는 어떨지 모르지만.
다를 수 있지.
매력만은 이제 밀리지 않는다.
확고할 것 같아요. 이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은.
네.
맞아.
맞아요. 제가 항상 말해요. 이제 수요층이 확실한.
근데 없었잖아. 25년도.
그게 문제지. 이제 남자를 어떤 이상형이 제일 좋냐 이런 것 바뀌기 때문에 이제 일본 약간 하행거리 쓱 지나 신오쿠보 딱 쓱 지나가면
일본. 아무튼 오늘 방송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모두의 지인.
제가 매력에서 꼴찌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만해, 이씨.
매칭률에서.